주판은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장점은 주산을 오래 했을 때 암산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단점은 거기에서 지나지 않는다는 단점이에요. 계산은 빨라요. 계산하는 부분에 대한 알고리즘을 제한적으로 둬서 이걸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빨라지고 정확해져요. 주산을 잘한다고 해서 수학을 잘하진 않아요. 저는 원리셈을 개발한 사람으로서는 원리셈처럼 원리와 개념을 익히면서 연산을 했을 때 수와 관련된 지식이 풍부해지고 깊어지기 때문에 실제 문제를 풀 때 응용하고 생각을 넓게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연산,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라고 이제 개발한 게 원리셈이죠. 연산을 아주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어릴 때 할 수는 있으나 연산과 사고력 위주, 이렇게 볼 때 주산은 매우 한정적인 학습이긴 하다.